문재인 전 대통령은 재임 때 음주운전을 살인으로 규정하며 엄중 처벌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딸 다혜 씨가 토요일인 지난 오일 새벽 음주운전 사고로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아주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다혜 씨 전 남편을 둘러싼 검찰의 수사를 정치 보복으로 규정하면서 대응하고 있는데 비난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음주운전 사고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반면 국민의힘 의원들은 문 전 대통령의 과거 발언을 소환해 앞다퉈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다혜 씨는 오일 오전 두 시 오십일 분쯤 서울 용산구 이태원 해밀톤 호텔 앞에서 운전하던 중 차선을 변경하다 뒤따라오던 택시와 부딪혔습니다. 경찰의 음주 측정 결과 다혜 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사 퍼센트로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다혜 씨나 택시 운전자는 이 사고로 큰 부상은 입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다혜 씨를 불러 자세한 사고 경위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다혜 씨는 전 남편의 타이 이스타젯 특혜 취업 의혹 사건으로 검찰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검찰은 문재인 정부 때 이상직 전 의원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에 임명된 뒤 자신이 세운 저가 항공사 타이 이스타젯 전무이사로 다혜 씨의 전 남편을 특혜 채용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검찰은 구월 삼십일 다혜 씨의 서울 종로구 주거지와 서대문구 사무실, 제주도 별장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다혜 씨는 검찰 수사가 시작되자 구월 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이제 더 이상은 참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라는 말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지난 이천삼 년 검사와의 대화에서 한 발언입니다. 노 전 대통령이 당시 한 검사가 자신에게 했던 말이 대통령에 대한 예의가 없다는 취지로 한 말이었습니다. 민주당도 다혜 씨에 대한 검찰 수사와 관련해 전 정권 정치탄압대책위원회를 띄워 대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혜 씨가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자 매우 난감한 표정입니다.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육 일 국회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다혜 씨 음주운전 사건과 관련한 질문에 해선 안 되는 일이라며 당의 입장이 다를 것이 있겠나라고 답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특별히 다른 내용은 없다, 이 정도로 말하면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친문재인 진영도 공식 반응을 보이지 않은 채 여론을 살피는 분위기입니다. 한 친문계 인사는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 무슨 말을 하겠나라며 문 전 대통령도 아무 말하지 말고 당분간 지켜봐야 하지 않겠나라고 말했습니다. 실제 문 전 대통령도 육 일 오후 일곱 시 현재까지 아무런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국민의힘은 여러 의원들이 나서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김장겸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음주운전은 살인이라고 청와대에서 같이 살던 분이 얘기했었다. 아무리 아버지 말씀이 궤변이 많더라도 들을 건 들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시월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음주운전 사고는 실수가 아니라 살인 행위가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위가 되기도 한다며 초범이라도 처벌을 강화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김 의원은 또 다혜 씨에 대해서는 참지 않겠다더니 드디어 행동을 개시했다고 비꼬았습니다. 김희정 의원도 문 전 대통령의 음주운전은 살인 발언을 소환해 여당 쪽의 대통령이나 유력 정치인의 가족이 이런 사고를 냈다면 민주당은 뭐라고 논평했을까라고 적었습니다. 나경원 의원도 페이스북에 더불어민주당 현 대표 이재명과 개딸들은 탄핵 폭주운전, 민주당 전 대표이자 전 대통령의 딸은 음주운전이라며 그들의 거짓 선동과 위선, 뭐가 진짜이고 가짜인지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다고 꼬집었습니다.